야, 씨.
자, 84쪽부터 후다닥 풀어주겠습니다.
오씨, 미친, 미친, 미친. 야, 씨.
그녀는 훌륭한 선생님이다.
이거 눌렀어.
나를 도와준 help 목적어, help 목적어, to 또는 동사원형. 나를 be동사 들어가면 되는데. 의욕을 유지하고 집중력을 유지하도록 도와줬다 이 말이죠. 정답은 to stay. 자, 그래서 그녀는 훌륭한 선생님인데 내가 의욕도 잃지 않고 집중력도 잃지 않게 도와줬던 사람이에요.
나 제발 못 봤어.
자, 그 다음
존나 깜짝 놀랐네. 지금 이거 눌렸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을 찾아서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그 나라로 하여금 완전한 봉쇄를 다른 나라와 같이 다른 나라와는 달리 완전한 봉쇄를 피하도록 허락했다.
누구야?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그러니까 워낙 지금 그 나라가 바이러스에 대한 대처를 잘해서 완전 봉쇄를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지. 그 두 국가는 agree to 동의했다. 그들의 전략적 strategic 전략적 파트너십을 뭐 하기로 동의했느냐? 뭐 하기로 동의했을까요? 강화하기로 동의했다. strengthen 강화하기로 동의했다. 자, 그 다음에 그는 정장을, 옷을 차려입었다. 슈퍼 히어로로 옷을 차려입었다. 이것 때문에 그는 우스꽝스러워 보이게 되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Look. 자, 우리가 나쁜 상황에서 우리 스스로가 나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걸 알게 되면 다른 사람들, 우리 문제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나 외적인 환경을 뭐 하는 게 쉽다. 뭐 하기가 쉽다? Blame, 비난하기가 쉽다. 가주어, 진주어.
아니, 말할 수 있잖아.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남 탓을 하는 거죠. 상황이 안 좋으면.
그럼 물어, DM으로 말하니? 왜 물어봐야 개웃기.
자, 그 다음에 탑승 게이트는 비행기에 막 타려는 승객들로 붐볐다.
다른 애한테 물어봐야지.
탑승 게이트는 붐볐다. 탑승 게이트는 붐볐다. 그럼 요거 먼저 나오고 꾸며주죠. 승객들. 막 비행기를 타려는 승객들. 비행기. 승객들 먼저 쓸게요. 승객들이 영어로 passengers.
배 아파. 막 뭐뭐 하려 하는, 관계대명사 하나 사용해서 막 뭐뭐 하려 하다, be about. 막 뭐뭐 하려 하는 승객들. 탄다. 탄다가 영어로 뭐야? 탄다. Board. 비행기. 비행기에 막 타려는 승객들로 가득 차 있었다. 나는 조용한 도서관에서 누군가 과자 봉지를 여는 소리를 들었다. 나는 들었다. I heard. 지각동사니까 누군가 여는 거, 과자를 도서관에서 누군가 someone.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Open 과자 봉지 a bag of chip 도서관에서 in the quiet library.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응.
자, 그 다음에 네가 큰 성공을 누린 만큼 충분히 운이 좋다면, if 만약 네가 운 좋다면,
아무튼
운이 좋다? You are luck, you are fortunate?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운이 좋아? Enough to 큰 성공을 누린다. 누린다. Enjoy 큰 성공. Great success. 빨리 사와. 그럼 어디 딴 데로 갔다 와. 아유. 야, 그래서 빨리 와 그냥 그럼. 응, 빨리 오라고 그냥. 큰 성공을 거둘 만큼 충분히 운이 좋다면. 됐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네요. 부모가 if to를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부모가 자녀의 스마트폰 사용에 제한을 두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어려울 수도 있다니까. It can be difficult. 그죠? For 부모, parents.
To 제한하다. 제한을 둔다. Set limits. 적절한 제한이니까 appropriate. 적절한 제한. 적절한 제한을 두는 것은 어려울 수도 있다. 하, 배 아프다. 실력다지기 5분 만에 끝낼게요. 아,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 쌤이 너무 힘들어. 답 골라줄게요. 모양 잘 봐요. 알려줄 테니까. Encourage 나옵니다. Encourage. 용기를 북돋우다. 목적어 to부정사 나와요. 근데 지금 구조는 encourage 권장한다. 목적어 to부정사. And encourage 목적어 to부정사. 이렇게 돼요. 허파가 산소를 전달하고 심장이 펌프질 많은 양의 혈액을 밖으로 내보내고 pump out 밖으로 내보내고 이렇게 권장한다. 알아들었어요? 근데 이게 니네가 찾는 게 중요한 건데 내가 지금 찾아주고 있잖아 지금. 자, consider, think 생각하다. Consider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얘를 얘라고 생각한다. 근데 얘가 목적어 만약에 to부정사야. 그럼 to부정사를 뒤로 빼고 여기다 it을 써. 이걸 가짜 목적어, 얘를 진짜 목적어라고 해요. 얘 하는 것이 어떻다라고 생각한다. Consider 가짜 목적어 나왔잖아요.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정당한. 바람직하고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to부정사. 여기가 to가 나와야죠. 노예를 소유하는 것. 써놓으세요. 노예를 소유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미국에서는. 옛날에 그랬대요. 노예 소유가 정당하다고 생각했대요. 다음 3번.
이렇게 많아?
3번은 정답 2번인데요. 자, 오래전 우리가 디자이너의 핸드백, 디자이너 핸드백, 명품백이죠. 명품백. 명품백을 사용할 수 있기 전에 명품백 로고를 서로서로를 식별하기 위하여 식별 어려워. 구별하기 위하여. to가 있어야 돼요. 서로서로를 구별하기 위해서 로고 셔츠를 사용할 수 있기 오래전에 옛날에는 그냥 어떻게 했다는 거야? 인간의 몸을 이용해서 그 사람의 신분, 그 사람을 식별하는 뭔가를 썼대요. 어쨌든 식별하기 위하여. 다음 마지막 거. 마지막 거 아니네요. 자, 이거는 그냥 뭐 맨날 나오는 거고 맨날 중요한 거예요. 맨날 맨날 맨날. 이건 진짜 C 틀렸고, 왜냐면 C는 아까 얘기한 대로 from to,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이거 전치사예요. Identifying. 증상부터 식별에 이르기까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make. 컴퓨터한테 이해하도록, 보통 언어를 이해하도록 시킨다 라는 거죠. 컴퓨터가 보통 언어를 이해하도록 만든다. 사역동사입니다. To 빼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마무리. A하고 B하고 두 개 틀렸어요. 자, A는 일단 they가 가리키는 말은 지금 복수가 없어요. 앞에 복수가. 생각해봐라. 네가 많은 힘든 일을 많이 쏟아 부어, 쏟아 넣어, 쏟아 넣었어. 그러니까 힘들게 열심히 일을 했다고. 근데 너가 보답으로 얻는 게 아무것도 없어. Don't get anything. 얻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런 상상을 해봐라. 너는 아마도 기분이 어떨까요?
아니, 행복.
행복하지 못하죠? 그리고 감사받지 못하는 느낌이고 그럴 거다. 여기 진주어 나옵니다. 진주어, 진주어, 진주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너의 힘든 일을 축하해 주는 거, 고생한 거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축하해 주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 그래서 이게 진짜 주어거든요. 그럼 여기는 가주어를 써야죠. 이렇게요. 근데 이건 쉽네요. make 목적어 to부정사가 아니라 사목동. 너를 기분 좋게 만든다. 수고하셨습니다.